충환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오, 네, 기대는 뭐 벌써부터 많은 분들 하고 계시고 2020년 정말 하반기 최고의 기대작이라고 예, 모든 사람들이 입을 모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우리 배우분들의 또 인사 말씀 들어봐야 되겠는데요. 우리 배수지 씨, 또 남주혁 씨, 김선호 씨, 강한나 씨, 지금 생중계로 지켜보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 또 기자님께 인사와 함께 우리 스타트업에서 맡은 역할 소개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지 씨부터요. 아, 자, 이어서 남주혁 씨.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어서 김선호 씨.
아, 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에서 한지평 역을 맡은 김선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강한나 씨. 고맙습니다. 이렇게 우리 감독님과 네 배우분들의 인사 들어봤고요. 자, 오늘 제작 발표회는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만큼 저희가 사전에 기자님들께 질문을 받아 취합을 하였습니다. 제가 직접 우리 기자님들을 대신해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마인지 우리 감독님 입을 통해서 또 듣는 건 다를 거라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또 우리 배우분들을 캐스팅하게 된 비하인드 스토리도 들어보고 싶은.
저도 그러니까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로 되게 인상 깊게 남은데 작가님께서 그때 그 체크 남방을 입고 있는 모습을 보고 굉장히 영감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배우가 이런 개발자로서 뭔가 사람들 그런 느낌이 있었고요. 한 명씩 얘기하기 좀 길어도 좀 들어주세요. 네.
아니에요. 너무 흥미롭습니다.
네, 네, 네.
네.
김선호 씨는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했던 배우예요. 김과장 때부터. 예. 그러니까 뭔가 되게 깨끗한데 그러면서도 뭔가 좀 복잡한 면모도 있고 그러면서 되게 날카로운 것 같으면서 실제로는 성격이 굉장히 순해요. 네, 주변 배우분들도 되게 잘 챙겨주고 저희 현장에서는 약간 귀요미 나이는 많은데 제일 많은데 제일 귀여운, 저도 제일 굉장히 보자마자 늘 스킨십을 하는 배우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이 한지평이라는 역할 자체가 가지고 있는 좀 날카로운 게 있는데 극중에서 계속 순딩이라고 불러요. 그런 순딩이 같은 면모가 가진 배우였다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다음에 그 원인재 역할의 강한나 씨는 그냥 제가 좀 미안한 거는 그래서 더 가면 스포라 여기까지 하고 그냥 저 개인적으로는 뭐 대략 정리는 안 된 한 요 정도.
네. 아, 네.
예.
뭐 하이라이트 영상을 본 것만큼이나 너무 재밌는 캐스팅 비하인드 스토리였습니다. 오충환, 예, 너무나 멋지고 화려한 캐스팅을 자랑하는 드라마 스타트업 제작 발표에 함께하고 계시고요. 자, 소감과 새롭게 호흡을 맞춰보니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질문 주셨습니다. 호흡의 이야기를 갖고 있네요, 우리 수지 씨가. 예, 그러네요. 네.
자, 이어서 우리 남주혁 배우께 질문 주셨습니다. 다수의 필리핀 매체에서 질문 주셨는데요. 남도산이라는 역할에 어떤 점이 끌렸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정말 뭔가 이 하나에 몰두하는 그런 모습들이 3대 일간지 중 하나인 말레이시아 오리엔탈 데일리에서 질문 주셨습니다. 우리 김선호 배우께 질문 주셨는데 스타트업 대본을 받았을 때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고 다른 드라마와 차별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셨는지 출연을 결심하게 된 이유와 함께 말씀 부탁드립니다 하셨네요.
네. 앞전에 다 얘기했는 것 같은데.
그래도 또 해줘요.
<laughs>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일단 드라마 대본 읽으면서 너무 편안했어요. 원래 요즘에 자극적인 내용도 많고 막 그런 힘든 것도 긴장되네. <clears throat> 많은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리고 제일 이 작품을 보면서 좋았던 게 다음 대본이 궁금했던 게 그 지평 대사뿐만 아니라 모두의 대사 한마디 한마디가 주옥 같은 대사가 진짜 많았거든요. 그러면서 엔딩 장면이나 뭐 이런 거 읽을 때마다 다음 장면이 굉장히 궁금해진다 이래가지고 계속 대본을 읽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보면서 대본이 너무 재미있게 다가왔고 편안했어요. 그래서 작품을 선택한 것 같고 차별점이라고 하셨죠.
네네. 네.
방금 말한 것 같은데 요즘에 좀 자극적이고 좀 센 내용 많잖아요. 근데 저희 드라마는 편안하고 따뜻하고 재밌습니다. <laughs>
네. 아, 정말 너무 이렇게 간단하지만 뭔가 다 설명이 되는 예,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질문 주셨는데요. 그동안의 역할들에서 예, 아니 저는 정말 강렬했던 것 같아요. 제가 티저 영상을 몇 가지 좀 봤는데 개가 되고 싶지 않아서 스타트업을 한다라는 이게 정말 강렬하게 다가왔거든요. 그래서 이 원인재라는 인물에 대해서 더 궁금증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답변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우리 오충환 감독님께 엑스포츠뉴스 이송희 기자님께서 질문 주셨습니다. 최근 드라마에서 청춘 로맨스 소재가 조금 있습니다. 내가 무언가를 할 때 좀 주저한다면 이 스타트업이 되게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예, 듭니다. 자, 이어서 우리 배우 네 분께 질문 주셨는데요. 스포츠투데이 김나영 기자님 그리고 프랑스의 K소사이어티에서 질문 주셨습니다. 스타트업이 가깝고도 먼 소재일 수 있는데 각자 역할에 몰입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나요? 그리고 또 각 인물들을 연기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특별히 신경 썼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인가요 하셨네요. 이번에 우리 강한나 씨부터 예, 소개해 주시겠어요? 뭐 머리를 전해주시고요. 우리 김선호 씨는 어때요?
네, 아무래도 캐릭터가 young and rich여가지고 좋은 시계 <laughs> 그리고 의상 그리고 반듯한 머리를 준비했고요.
오.
<laughs> 그리고 아무래도 작가님께서 각주라고 아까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 되게 디테일하세요. 그래서 투자자가 알아야 될 용어들이랑 그런 걸 다 적어두셨어요. 그래서 직접 찾아보고 유튜브 강의 영상 같은 거 보면서 뭐 어떻게 말하는지 어떤 사람이 있는지 참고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네, 캐릭터를 공부하고 구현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누가 봐도 young and rich예요. 우리 김선호 씨. 예.
오늘은 그것까지는 아니. 네, 감사합니다.
예, 영 정도 오늘은. 예, 리치는 이제 드라마를 통해서 여러분들 확인하시고 남주혁 씨는 어떻게 노력을 또 옆에서 우리 수지 씨가 공감의 미소를 환하게 좀 지어 보이시고 계신데 어떻게 해요?
<laughs> 영 정도.
우리 남주혁 씨 항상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는 거 알고 있죠. 예, 우리 수지 씨도 답변해 주시죠. 예, 우리 닮이랑 닮아가기 위해서 진짜 그 스티브 잡스처럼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하는 모습이네. 자, 이어서 뉴스엔 황혜진 기자님께서요. 배수지 남주혁 배우께 질문 주셨습니다. 서로 상대역을 연기하게 됐다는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실제로 촬영장에서 호흡을 맞춰보면서 잘 맞는다고 느꼈는지, 서로의 그런 어떤 호흡에 점수를 매긴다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요. 주혁 씨 어떠셨나요? 소식 들었을 때.
뭐 아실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진짜.
네, 네.
감독님 이야기를 한번 또 들어볼까요? 중간.
네, 응원하게 되는 시청자의 한.
예. 정말. 예. 우리 수지 씨는 어떠셨어요?
저도 이제 같이 음,
네. <laughs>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뭐 연기를 물론 하지만 서로 연기를 할 수 있게끔 진짜 그 인물이 돼서 함께한다라는 이야기를 또 덧붙여 주셨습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스포츠 동아 유지혜 기자님께서 김선호 배우께 질문 주셨습니다. KBS ETV 1박 2일에 또 예뽀로 또 큰 활약을 하고 계시고 또 이번 드라마 성공한 남자의 표본을 오가고 있는데 예능 병행이 부담스럽진 않으신지 예, 질문 주셨고 또 인도네시아 CNN을 포함한 다수의 매체에서 맡은 캐릭터와 비슷한 점 혹은 이건 나와 완전 달라라고 생각한 점이 있으신가요? 하셨네요.
네, 일단 예능과 드라마는 병행하는데 체력적인 면으로 따지면 드라마 쪽에서 너무 배려를 많이 해주셔서 사실 전혀 문제 없었고요.
예능과
근데 이제 걱정되는 건 그래도 예능의 모습이랑 드라마의 모습을 예능만 보시다가 드라마의 한지평을 볼 때 처음에 낯설지 않을까? 그런 네, 좀 부담되고 어깨도 좀 무겁고 한데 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 그럼요.
네, 모두 열심히 했으니까 한지평으로 반드시 보시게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지평이랑 저랑 아까 감독님께서 더 정확하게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지만 그 지평이가 사실은 마음이 여리고 순딩이라고 불릴 정도로 착해요. 독설가지만 마음이 여린데 그런 면을 <laughs> 닮았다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예.
착한 모습을. 예, 근데 또 예, 근데 다른 면이라고 하면 제가 남들한테 직접적으로 독설을 못해요.
순수하고 착한 모습.
살짝 뒤에서 얘기하는 <laughs> 편인데 지평이는 앞에서 독설을 하죠. 근데 저는 사실 뭐 누구한테 나쁜 생각을 갖거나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는데 지평이도 그렇지 않겠지만 정확하게 독서를 해요.
예.
그래서 그 점이 좀 다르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기대됩니다. 사실 뭐 이번 드라마뿐만 아니라 다수의 작품에서 너무나 멋진 모습을 보였던 우리 김선호 씨이기 때문에 뭐 예능과 뭐 너무 이렇게 캐릭터가 다르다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몰입을 못하거나 이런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우리 감독님이 그런 생각 모두 다 예, 하시고서는 캐스팅을 하신 거기 때문에 그죠?
네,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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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박 2일도 챙겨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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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사람 관심법.
<laughs> 심혈을 예.
그리고 제가 그 선호 씨는 모르는데 선호 씨와 친한 연극하실 때 아는 분들을 좀 만났었어요. 그래서 성격 얘기를 좀 들었었고, 예, 그러니까 이거 배우들은 각각 모르는 캐스팅에 관련된 약간 비하 아닌 비하들이 있는데, 예, 선호 씨 얘기는 그래서 들어서 아, 이분이면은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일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캐스팅을 했고요.
네.
실제로도 100%, 200% 지금 현장에서 하고 계십니다. 예.
네. 이 얘기는 지금 처음 들으셨나 봐요, 우리 선호 씨. 지금 깜짝 놀랐어.
예, 처음 들었을 거예요. 예.
예.
아, 잠깐만요. 휴지 좀 저기. <laughs>
<laughs> 예, 지금 땀이 막 흐르고 있는데, 너무 재밌는 시간입니다. 제작 발표회지만. 예, 그리고 이어서 또 다른 질문으로는요, 우리 감독님께 질문을 주셨네요. 감독님이 보시기에 극중 인물들과 실제 배우들이
이런 느낌이 더 강해요. 지금 이 순간에는 제가 촬영도 하고 있고 하니까. 예, 그리고 뭐 저희가 이제 나중에 나올 공간에 이 회사 공간에 막 스타트업계니까 굉장히 뭐 놀이기구도 많고 막 이런데, 예, 거짓말처럼 그냥 그림으로 갖다 놓은 거에서 다 오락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주혁 씨가 본인 스스로가 넣어더라고 하는데, 예, 그냥 그 사람이에요. <laughs> 지금 해주세요라고 하지 않더라도 이
아유, 또 겸손의 말씀으로 이렇게 또 예, 배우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또 내비쳐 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엑스포츠 뉴스 이송희 기자님께서 주신 질문입니다. 우리 배수지 강한나 배우가요, 극중에서 대립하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예고를 했는데 두 배우의 연기 호흡은 또 어땠는지 궁금해 하셨습니다. 어땠나요? 인터뷰에서 사실 우리 강한나 씨가 그나마 제일 친한 사람이 예, 친구가 많이 없긴 하지만 예, 원인재란 인물이 그죠?
네.
예.
그 날을 세우기가 그리고 저희
너무 기대돼요. 우리 수지 씨는 어땠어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잘 네, 좀.
버려야겠어. 워낙 두 분 다 러블리하고 정말 사랑스러운 배우라 정말 너무 이 현장 분위기가 재밌을 거란 생각이 들고, 이어서 우리 남주 김선호 배우 역시 호흡이 정말 궁금해지는데 뭐 드라마 속에서 만만치 않은 브로맨스를 펼칠 예정이다라고 예고를 받습니다. 실제 촬영장에선 어떠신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어떤 케미를 기대하면 좋을지 관전 포인트처럼 좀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일단 도산과 지평의 관계로 쳤을 때 정말 선호 형이 현장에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뭔가 뭐랄까 좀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이 대사도 그렇고 도산이 캐릭터 자체가 정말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좀 일반적이지 않거든요, 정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캐릭터는 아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대사를 치면서도 가끔 제가 나올 때가 있어요.
예.
그래서 형한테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뭔가 이 대사를 친 내 자신이 미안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가지고 그럴 때 좀 약간 NG가 좀 나는 편이었던 것 같아요. 뭔가 또 너무 웃기기도 했고.
아, 진짜 웃겨요.
네.
진짜 웃기고 그리고 주혁 씨를 이번 작품에서 알았는데 진짜 좋은 게 다 진심이에요. 원래 그런 배우겠지만 진짜 모든 연기가 진짜처럼 느껴지니까 같이 하는 저도 <laughs> 따라가게 돼요.
어. 와.
그래서 극중에서 그냥 그 역할로 웃고 <laughs> 같이 놀고 했는데 그게 진짜 재밌었어요. 근데 진짜 이게 원래 케미라는 게 서로 신뢰나 믿음도 중요하잖아요. 근데 어느 날 진짜 갑자기 툭 튀어나오는 대사가 진짜인 거예요.
그럼요.
너무 웃기고 와 이거 도산이잖아 이렇게 돼가지고 계속 바라만 보다가 <laughs> 끝난 것도 있고.
어머머머머.
<laughs> 근데 너무 좋았어요. 근데 이런 케미를 아마 감독님께서 더 잘 아시겠지?
그렇죠. 네.
그 감독 모든 기승전결은 일단 우리 오충환 감독님한테 가네요.
네, 제가 이제 증언을 <laughs> 해드리면, 예,
예. 예, 이렇게 두 분의 말씀으로는 잘 감이 오질 않거든요.
저희가 전체적으로는 NG가 굉장히 적은 편이에요. 배우들이 워낙 대본을 잘 외워오시니까 그리고 준비도 많이 하시고. 근데 웃느라고 NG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근데 그 지점이 대본에 없는 건데 <laughs> 웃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가지고 저도
애드립이 나오나요, 살짝?
이게 애드립도 있고, 아니, 대본에 분명히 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되지?
어?
뭐 이런 것도 있고, 예. 예.
어머머머.
예, 본인들은 알 거예요. 예. 근데 그게 시청자분들이 아, 남주혁 씨가 이런 게 있었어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예. 재밌을 거예요. 예, 예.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더 궁금증이 막, 예, 증폭이 됩니다. 이렇게 뜨거운 반응 속에 정말 화기애애한 또 분위기 속에 스타트업의 제작 발표의 끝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스타트업에서 이 부분을 좀 주목해 봐주셨으면 좋겠다 하는 관전 포인트, 그리고 마지막 인사까지 한 말씀 덧붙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감독님부터. 네, 고맙습니다. 수지 씨. 입니다. 남주혁 씨. 고맙습니다. 김선호 씨.
네, 저도 얼마 전에 <clears throat> 며칠 전에 감독님께서 슬쩍 편집본 보여주셨는데 예, 이 스타트업 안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다가 그 편집 영상을 보니까 스타트업 안에서 우리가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이 진짜 리얼리티하고 예쁘더라고요. 그러면 배우도 그런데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설레고 아마 힐링 될 겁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예, 많이 시청해 주세요. <laughs>
네, 그럼요. 물론이죠. 마지막으로 강한나 씨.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식적인 순서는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기자님들을 비롯하여 열기가 너무나 넘쳐서 조명까지 꺼지는 사태가 일어났잖아요. 우리 배우분들이 또 얼마나 반짝반짝 빛나기에 예, 사실 뭐 조명도 필요 없는 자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말씀하셨다시피 2020년 10월 17일입니다. 토요일 밤 9시에 첫 방송될 tvN 새 토요일 드라마 스타트업 제작 발표회를 통해 힘찬 시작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배우 네 분과 감독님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스타트업의 제작 발표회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신 우리 배우분들, 감독님 고맙습니다.